<clears throat>
저희 innocent 말은 그만하죠.
안녕하십니까.
저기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이제 제가 약간 감정적이었죠, 여러분.
자신이 이번에 왠지 범인일 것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같다. infect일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오시는 분.
아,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죄송합니다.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재민이요.
아까는.
아무도
죄송합니다.
양심 있어?
배미님이 이 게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에이, 제가 무슨, 제가 잘하는 게임이 있겠습니까, 무슨.
배미님이요? 그 말하시는 분 쿵쿵배님이죠? 쿵쿵배님 아까 쏜 총알 <laughs> 여기에 하나.
아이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까 잘 피하시더라고. 제가 한 탄창 다 썼는데 한 발밖에 못 맞췄어.
구멍이 두 개지요.
빠밤. 저 누구야?
열어.
열어라니.
말할 때
제가,
제, 제, 제가,
열어.
제가 열어드릴까요?
제가, 제가 밟을게요. 제가 밟을게요.
예.
말할 때 열어.
누가야, 누구야? 누가 먹었어?
열어.
어, 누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어?
올드보드.
누구 스캔해? 누구 스캔해?
저요, 저요.
누구 스캔해?
접니다. 저부터 해야 됩니다.
해봐.
이미 스캔하셨는데?
아니면 저 죽습니다.
범인이야.
누구 스캔했어요?
이미 스캔하셨는데 저분?
누구 스캔했어?
그러니까 방금 썼잖아.
누구 스캔했어요?
몰라, 나, 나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누구 스캔했어?
왼쪽 하단에 떠요. 채팅으로. 누가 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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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적어졌지?
해골 모양 나왔어요?
해골 모양이에요.
아니 왼쪽 왼
어, devilish 데 devilish innocent, devilish innocent, devilish
해골 모양은 다 나와요.
확실해?
innocent.
어? 아닌 것 같은데?
네, 에, 저 innocent 아니에요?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저, 저분 뉴비야.
뱀이,
저분 뉴비야.
아, 뉴비예요?
뱀이님 검색한 거 아니에요?
맞을 거야.
아, 그러면 이,
뱀이님 스캔하고 infection이라고 뜨지 않았나?
Devilish is in in innocent, innocent.
아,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뱀이 infected.
믿어봐, 믿어봐. 믿고 갑시다. 난 여러분 믿습니다.
믿고 갑시다.
아니, 아까 뱀이님 스캔한 것 같던데.
난 거짓말 안 한다고 믿어.
카메라 먹었어요. 카메라 먹었어요.
여러분이 거짓말 안 한다고 난 믿습니다.
저는 믿지 않아요, 뱀이님.
아, 난 저 사람도 믿어요. 그럴 수 있어.
<laughs> 믿, 믿는, 믿는
어?
뭉쳐있어요.
도끼로 그냥 찍어버리겠다. 어, 나 카메라 먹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 카메라, 카메라 먹고.
카메라를 먹어?
잠깐만.
아니야, 속지 마. 따라가봐.
떨어진 사람 누구예요?
카메라 먹었음, 카메라 먹었음.
어딨어, 어딨어?
카메라 먹었음. 여기, 여기, 여기.
어디?
트래킹 붙은 데로 갈게요.
네, 첫, 첫 번째 맵 파밍 다 됐어요.
트래킹 붙은 데로 갈게요. 오케이, 저 카메라 먹었어요.
방금 누가 혈액 하나 먹었어.
누구야?
누가 먹었어요?
못 봤어, 근데 누군지.
어?
트래킹 근처로 가.
어디 어디?
트래킹 근처로 가.
아, 슈베님, 아, 슈베님이구나.
트래킹. 트래킹 근처로 와요. 왜 없어? 한 명 없어. 한 명 없어.
아데드다.
다섯 명밖에 없어, 여기.
어.
저 그쪽으로 가면 죽어요.
아니네? 여기 있네?
멀어서.
뱀이가 없네.
여기 있잖아, 네 앞에! <laughs> 짜식이야.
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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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
야, 일단 쏘고 볼까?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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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 어? 야. 한번 서보고 한번 찍어봐, 같이? 어?
<laughs> 허브극? 나 방탄조끼 입었어.
어?
자신 있어?
야, 나 샷건이다, 이놈아. 어딨어? 죽고 싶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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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어? 야, 일로와.
아이고, 손님.
앞에 걸어.
아이고, 손님.
뒤돌아보는 순간 머리통을 그냥.
그거 총구 내려놓으시지요.
에, 스캐너부터 쓰세요.
총구 내려놓으시죠.
이별에 스캐너 있어요.
스캐너 어디 있습니까? 빨리 먹어야지.
전 tracker 먹었어요, tracker.
드래크 나한테 붙여요.
주사기, 주사기 얻었어요.
오케이, tracker 배미님한테 <laughs> 붙일게요.
붙여, 붙여.
지금 그 tracker 부, 배미님이 샷건 들고 있으니까 배미님한테 붙일게요.
네.
이게 근데 삼십오 초밖에 안 되네?
이게 해독제인가?
네, tracker, 아.
파밍을 많이 안 해서 파밍할수록 이 시간이 올라가거든요.
잠깐만.
아.
저분 왜 뒤로 가? 저분 역주행한다. 아니구나.
어, 저분 추- 추적기 달리시는 분.
누가, 누가?
아니야, 아니야. 나 추적기 달렸는데 내가 따라가고 있어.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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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아, 어, 그 두 분 그거 아니에요?
어, 아니네? 템 먹으러 왔네?
근데 근데 이거 보라색은 뭐예요? 보라색? 윈드 머신이라면서 보라색 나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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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은 그냥 경험치템이에요.
몰라. 그냥 뭐 이거 스토리인 것 같아요.
아, 경험치.
몰라요, 저도.
아, 스토리, 스토리.
크로네코님 왜 한마디도 없어요?
에?
소녀크림 어디 있어요?
혈액 먹고 왔나?
어, 잠깐.
돌아다니면서?
죄송한데.
저 지금부터 한마디 할게요.
뭐야? 뭐야, 어디 꿀꺽 소리 났어.
데미님 innocent, 데미님 괜찮아요.
누구야? 누구야?
데빌, 데빌님, 데빌님 그거예요. 혈액형 먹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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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혈액형 먹었어, 혈액형 먹었어, 혈액형 먹었어, 혈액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에, 앞에!
제가
앞에 괴물
어, 데빌,
봤어요, 제가 봤어.
왔다! 괴물 왔다!
데빌, 데빌,
네, 저도
제가 봤어.
데빌,
앞에 괴물 왔다! 샷건 쏴!
괴물,
제가 봤어요.
샷건 쏴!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왜 죽여, 왜 죽여?
조져! 죽여!
괴물사, 괴물사,
죽여!
데빌님, 해- 데빌님 혈액형 먹었어.
괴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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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사.
뭐, 뭐, 뭐. 데빌님 죽이라. 야, 야, 변신했잖아, 변신했잖아.
저 괴물 보이지?
아, 이름 봐야
괴물 보이지?
변신했잖아.
되는데, 씨.
변신했잖아, 변신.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뒤에도 있어요.
아니, 뒤에.
떨어졌어. 뒤에 하나 떨어졌어.
뒤에도, 뒤에도 변신했어. 뒤에도 변신했어. 뒤에도 변신했어.
아, 안 보여.
데빌님이에요, 데빌님.
이 눌러주세요.
데빌리씨.
아니에요. 저 지금 선동하는 사람이야, 지금. 누구야, 이름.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이 눌러주세요. 이.
제가 봤어요.
이 눌러주세요.
꿀꺽하는 소리 들었어.
가까이 와서.
빨리 다 살려, 살려, 살려.
아, 근데 이름을 못 봤어.
저 가까이 와서 이 좀 눌러.
빨리, 빨리 와.
가까이서 E 누르고 살려. 데빌리시님이 그거예요?
데빌리시님인지
아니, 아, 저
아니, 저 카메라 찍고 있었잖아요.
모르겠는데, 딴 분, 딴 분이에요, 딴 분.
나는 아데드 봤어.
왜 그래?
아데드가 딱 변신 풀렸어.
카메라 찍고 있었어.
아데드, 아데드, 아데드,
봐봐,
아데드가 변신 풀렸어.
나 아데드 봤어, 아데드 봤어.
여기 카메라 들고 있잖아.
아데드 변신 풀렸다니까?
저,
없어. 봐봐, 안 와, 안 와, 지금. 안 오잖아.
아, 씨.
아데드 변신 풀리는 거 봤어요.
누구지 이름을 못 봤는데.
변신 풀렸다니까?
저 아데드 변신 풀리는 거 봤어요.
아데드가.
이거, 아, 위험한데? 누군지 모르겠네.
아, 일단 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아데드님 변신.
확실해, 확실해. 봤어, 봤어.
저도 봤어요.
아,
그, 아니,
도망,
저한테 아까 처음에 누가 저한테
잠깐만. 이거 몰고 가는 것 같은데?
도망친다.
아재님이 왜 말이 없어요.
범인을 몰고 갔던 사람이에요.
아데드 써, 아데드 써, 빨리.
도망친다, 도망친다, 지금. 봐봐, 도망치잖아. 변명, 변명 안 해, 지금.
Alt, Alt 안 누르고 말했어.
밤 기다리잖아. 야, 삼 초 남았다.
Alt 안 누르고 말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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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Alt 안 누르고 말했어. 뭘 저, 아니, 님들 아까 전에 <laughs>
아! 아, 졌어.
어, 배미님!
변신했다, 이거.
배미님이네, 배미님.
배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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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민이.
방금 말한 사람도 범인이다.
변신했잖아. 방금, 방금 배민이 변신함. 방금 배민이.
아니야, 제가 문 열게요.
아, 저 죽었어요.
지금 문 열게요.
배민이 변신함.
내가 문 열었으니까 지금 열고 도망쳐, 이제. 내가 문 열었어, 지금. 난 죽을게.
방금 배민이 변신했어요. 방금 배민이 변신.
내가 죽을 테니까 문 열고 도망쳐!
아, 배미님 있나, 배미님.
아, 둘만, 뭔, 뭐, 이제 와서 둘 남았구만.
배민이 변신.
이제 와서 거짓말하고 있어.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럴 줄 알았지.
님이었구나.
아, 계속 소리가 나가네. 큰일 났네 이거. 잘한다 다들. 아, 아, 아. 이 소리가 계속 마탱이가 왜 이렇게 끊기지? <clears throat> 아, 아.
저기 데빌리시님인가? 누가 배미님 범인이라고 <laughs> 겁나 몰아갔는데. <laughs>
아, 전 몰아가진 않았고.
게이득, 게이득.
아, 뭐만 하면 배미님 들리네.
예. <laughs> 아, 아닙니까?
뭐만 하면 배미님 들리네.
<laughs> 배미님 범인이야.
아, 그 전거는 그 저 선동한 사람이 범인이었는데
안녕하세요. 전반 범인 아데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음.
어, 배미님 잘하시더라고요. 어.
거짓말. 거짓말!
에이, 저 사람 뭐 툭하면 그냥 나 범인이라고 하는 게 일상이지 그냥. 잘하겠.
아닌데? 아닌데? <laughs> 풀, 풀리는 걸 봤는데?
다음 판 저기 하려고.
당당하게 풀리던데? 괴물에서? 응?
여기 스캐너 좀 밟아주세요.
어딥니까?
스캐너, 스캐너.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면 열리는 거야? 아직도 모르겠다, 게임을.
여기 여기 스캐너요. 여기
아, 이거는 화- 활성화가 안 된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 스- 레버를, 예, 레버를 근처에 있는 레버를 내려서 활성화 되면 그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스캐너 있어요. 여기 스캐너 있어.
어, 여기 카메라 있다.
저 스캐너.
킁킁맨님, 카메라 보러 갑시다.
누구 근처에요?
어, 왜 싸워?
네.
어, 노아 천, 아, 너가 먹었어.
나 알려줄래.
<laughs> 너가 먹었어.
이거 뭔데? Antidote?
저, 저 믿으실 거면 저한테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뭐야? 뭐 탐지기 있어요?
일단 아데드 에, 아데드님한테 쏘고 싶어.
예.
안 돼, 안 돼. 아데드는 억울하게 죽어야 되니까 나한테 씁시다.
<laughs> 뭐,
아, 아니 아니. 아, 나 Alt 안 누르고 말하고 싶다.
아데드님 어디 있어요?
스캔 여기 있어요. 여기 배미님 옆에. 스캔 해줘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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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데?
배미님 옆에.
나 카메라야.
저, 그,
배미님 옆에.
까불지 마라.
아, 총알 본 사람 없어요. 저 총알이 없어.
아니 아데드님 어디 있어?
저 총알 나도 아홉 발밖에 없어. 배미님 옆에.
어디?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나.
스캔 스캔 스캔
스캐너 속에 가.
스캔 누굽니까?
스캔.
어, infected, infected, infected.
어, Infected?
어, 아니야, 범인이야. 범인.
아데드 infected, 아데드 infected.
오디디, 오디디 범인.
Infected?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오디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범인, 오디디 범인.
그러면
아, 일단 쏘지 마, 일단 쏘지 마, 일단 쏘지 마, 일단 쏘지 마.
왜?
그럼 이 단계 가서, 이 단계 가서 한 번 더 스캔하고 잡읍시다.
Infected, infected.
어, 이 단계에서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러면. 이 단계 가서 딴 분이 한 번 더 해봅시다.
아니 그러면 아깝잖아.
누가 누구 스캔해서
아니, 어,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선동일 수, 선동일 수
인펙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있어갖고 확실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나를,
잡읍시다. 둘 다 죽이는 게 낫지 않습니까?
네.
어, 아니, 아니, 나를 스캔한 다음에,
아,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둘 다 죽입시다.
그 다음 내가 infect 나오면 나를 죽이고, 아니면 오드님 죽이면 되잖아.
아니요, 아니요. 둘 다 죽입시다.
누구세요?
아니 둘 다 죽이면 확률 높아진다니까.
누구세요?
지금은 육분의 이로 육분의 이로 지금
근데, 근데 같이, 버,
누구세요?
삼십삼 퍼센트인데 둘 다 죽이면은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되니까 이십 퍼센트가 돼.
배미님? 배미님?
어? 응?
슈베님 말이 맞긴 안, 맞는데.
배미님이 또 그거네, 동료네.
<laughs>
배미님이 오디님이랑 그거네.
트래커로 뭐해, 트래커.
아니 내 말이 맞다니까.
님, 배미님. 배미님, 근데 그거면은 배미님이랑 오디님이 범인인
예.
맞아, 근데 슈베님도 근데 같이 범인 될 가능성이 높아요.
거예요. 제가 아니면은.
그렇게 말하면.
아, 둘 다 잡고 그 다음 스킨 나, 나 하세요 그럼.
그니까.
아닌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아, 둘 다 죽이면 확률이 올라가.
나가, 일단 나가서 봅시다.
그런 거 못.
방금 그렇게 하면 안 돼. 누구예요? 킁킁매님인가?
데빌리심, 데빌리시님.
데, 데빌리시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뭐요, 보복하려는 거예요, 지금?
뭐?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금 보복하려고 그런 거예요?
아, 일단 아데드, 아데드부터.
님 내시는 겁니까?
아데드랑 오디디님 모이세요, 모여? 아니 지금 안 모이면 잡는 겁니다. 의심입니다 이거. 저, 저, 저 뛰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배미님 옆에 있어요. 저는 배미님 옆에 있어요. 저는 배미님 옆에.
와, 옆에 있어요? 그럼 머리 맞아. 그럼 맞아.
아, 와. 배미님 범인이에요. 범인님, 범인, 배미님 범인이에요.
아니야, 그리고 오디디 잡아.
확실하죠, 이거.
잡아, 아데드 잡아, 아데드 잡아. 아데드 잡아.
아니, 이러면 배미님, 오디님 확실하죠.
야, 왜, 왜, 왜 세워 이걸?
아니, 이러면 확실하지. 배미님 잡죠.
뭐야?
배미님 잡.
뭐야?
아니, 이건 확실하죠.
어, 야, 나 아니야.
안 튀었어요.
이건 확실이지.
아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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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확실이지, 이건.
저 뱀이 죽이면 안 돼. 뱀이 죽이면 끝나. 뱀이 죽이면.
아니, 이건 확실하지. 둘이 범인이지.
뭐야, 버그?
이거 쏘는 사람 범인이다.
지금
이거 쏘는 사람 범인이다, 다.
데빌리시가 아데드.
데빌님, 데빌님 보면은 안 쏴. 데빌님 보면 땅에 땅 쏴. 계속 땅 쏴. 투표할 때 땅 쏴.
아데드 잡아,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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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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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데드.
아데드랑 오디디 잡아.
와, 또 죽임. 아니, 나를 왜 죽여?
아니, 왜 자꾸 누가 살려, 지금 계속. 살리는 사람 누구야?
아니, 내가 보기엔 배미님 범인, 배미님.
아데드 죽이라고, 아데드.
배미님, 아, 나를 왜, 아, 오디디랑 배미, 오디디랑 배미, 오디디랑, 오디디랑 배미.
살리는 사람 이상하다, 이거. 살릴 이유가 없는데 계속 살린다.
저 투표했어요.
아까,
저 죽었어요. 오디디랑 배미.
아까 살린 사람 누굽니까? 이 변신하는 거 잘 보자. 뭐요, 뭐요, 뭐요. 카메라 있어요, 우리?
데빌리시님이 살렸어. 데빌리시님이 살렸어요. 데빌리시님이 살렸어.
데빌리시님이
데빌리시님이 살렸어?
아니야, 아니야.
투표할 때, 투표, 투표할 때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데빌리시님이 살렸어.
투표를 안 하고 땅에다가 쏘더라고. 땅에. 땅에 계속 쏴.
그리고 사, 그리고 살렸어?
데빌리시님.
아니야, 진짜. 땅에 쏜 게 아니라 저 쐈는데 저 일어났어.
살린 건 모르겠. 그러니까
뭔 소리야, 이건?
에이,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이건 무슨 소리야?
투표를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진짜 쐈는데 일어났어요, 진짜.
데빌리시님이 투표를 하려면 사람한테 쏴야 되는데 땅에다가 계속 쏘는 척 하더라고.
아니, 아니야.
땅에다가.
그건 그럴 수 있는데.
아니, 아니, 쐈.
봤어.
그거는 저도 그래요. 그래도 못 맞출 수 있는데.
아, 자꾸 투표하니까 그냥 쏜 거예요.
아니, 못 맞추는 게 아닌, 그거 못 맞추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오디디 잡고, 오디디
오지마 쐈는데 다.
꿀꺽 소리, 꿀꺽 소리.
잡으시고,
어디서 꿀꺽 소리 나, 저 여기 있었어요.
혈액팩 소리, 혈액팩 소리.
잠깐만.
꿀꺽 소리 났어요. 저 여기 있었어요.
오케이, 오디디, 아니, 봐. 데빌리시님 아니야. 이 네 명 같이 있었지 않나?
저 오디디인데 저 이거 점프하고 있어. 오디디 점프하고 있어. 오디디 점프하고 있어. 여기 깨고 있었어요, 저.
일단 갑시다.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아.
크로네코님 아니야? 우리 네 명 같이 있었잖아.
아니요. 제가 꿀꺽 소리 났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바보같이 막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보라서 우리가 다 같이 있는 줄 몰랐던 거지?
아, 연, 연기, 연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연기하는 걸 수도.
우리가 아닌가?
그건 아니죠.
뒤에서 꿀석것 소리 났어. 뒤에서 꿀꺽 소리 났어. 뒤에서 꿀꺽 소리 났어.
아, 나 모르겠다.
마지막 누구야? 마지막 누구야?
저는 앞에 있어요.
누구야?
저 지오 앞에 있잖아요.
스캐너 찾아. 스캐너 찾아서 데빌리시님,
아까 살린 사람이 누구라고? 데빌리치님이죠.
슈벤, 슈벤 이거 잠깐, 이거 좀 누가 발,
데빌리시님, 데빌리시님, 데빌리시님 살렸어.
데빌리시님이 살렸었어요.
근데 우리 일단 한 명 없어도 되잖아. 일단 쏩시다.
이거, 이거 발, 이거 발판 좀 밟아주세요.
살린 게 아니라 죽이려 했는데.
발판 좀.
아, 빨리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
앞쪽에.
아까 마지막에 투표도 했잖아요.
카메라 있어요. 저는, 저는 쏘면 안 돼요.
아니 지금 확률상 한 명 없어도 된다니까. 그러니까 일단 위험 위험 인물 제거합시다.
데빌리시님, 데, 데, 저는 진짜 백 퍼센트 아니에요.
어디님 아니야 일단.
카메라 없는 사람을 그러면 없애는 게 낫죠.
나 카메라 있습니다. <laughs> 카메라 있다 나는.
아, 앞만 봐도 데빌리시님인데.
그러면 야 이십 초 남았다.
아니야.
일단 한번 쏘자. <laughs> 쏘자. 모르겠다. 라이.
아, 아, 그러지 마요.
그냥 쏘고 싶은 거잖아요.
아, 지금 당하는 거야.
그리고 오디디님도 쏴.
아, 당하는 거라고.
오디디님도 쏴. 오디디님 쏴 빨리. 아, 쏠 이유가 없구나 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잠깐만, 나 캡처보드 또 멈췄어. 아 있자 망했다 이거. 잠깐만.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숨어 숨어. 나 숨어있어 숨어있어. 잠깐만, 어디 숨냐 나. 어디 숨어야 돼? 아 잠깐만, 여기 가스존이다. 아 캡처보드 멈춰 소리 안 들려.
다 잡, 다 잡았는데? 어, 뭐야?
아 웽. 잠깐만.
마지막에 주사기 왜 쐈어요?
주사기가 뭐야?
누가 안락사 시켜버렸는데?
누구를?
모르겠어요. 생존자를 죽였는데 제가 다시 살렸어, 근데.
근데 아저씨 왜 디스코드로 말해? 아! 아씨 탈출 못했어.
배미님만 들어오시면 되는 거였는데. <laughs> 이거 너무 쉽지 않았어요?
아, 님들 왜 저런, 왜,
투표를 안 하더라고, 데비시님이.
골드님 죄송해요.
아, 근데 진짜 썼는데 바, 바닥에 썼다고 하면 뭐 할 말이 없네.
근데 왜 난 안 믿어?
진짜 썼는데 막 버그 걸리고.
아, 아,
<laughs> 어, 약, 약간 억울한 것도 있었어.
아. <clears throat>
쏠, 쏠 자신이 생기고 <laughs> 저 사람, 저 사람 안 쏘는 거야. 저 사람이 임팩트였으면 어떡하려고 했어. 안 돼, 이거 스캔을 가진 사람이 권력이야, 내가 보기엔. 이게 스캔이 진짜 너무 큰 권력이야. 스캔을 먼저 먹어야 돼. 안 되겠다. 스캔부터 먹어야 된다. 스캔부터. 아, 근데 이번 판 스캔 내가 먹으면 불리한데. 이번 판 내가 스캔 먹으면 저 사람 아까, 아까, 아까 했던 거 기억난다면서 막 또 그럴 것 같은데.
아, 이게 뭐 스캐너가 권력인가, 씨.
그러니까 스캐너 들은 사람도 위험해요. 이제는 예전처럼 좋은 게 아니에요.
앞으로 스캐너 들면은 스캔하면은 죽을 각오하고
스캐너 한 사람과 당한 사람 둘을
스캔 들면 죽을 각오하고 들어요. 스캔 한 사람은 무조건 죽이는 거야. 그렇게 정합시다. 어때? 괜찮지?
그건 대상이 아니죠.
그런 그런 말 하는 사람도 보냅시다. 그런 말 하는 사람도.
같이 살자.
아 일단 아, 일단 어때?
같이 살자.
아니 내 의견을 제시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제가 개새끼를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생각만 해보라고. 생각만 해보라고. 스캔을 들고 스캔 한 사람은
정말 선, 선동꾼이다 진짜.
그럼 제가 스캔하겠습니다.
살자.
저 innocent니까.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스캔 들고 스캔할 자신 있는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야.
나도 innocent니까.
어때?
죽어야 된다고? 어, 그럼 죽을게요.
아니 왜냐하면 그러면 무조건 확률이 줄잖아. 아 아니다 아니다. Innocent라고 말했을 때 앞에 사람이 innocent라고 말했을 때 죽이자고. 아 innocent란다. Infected. 아, 이해됩니까 여러분?
음,
저 카메라
선생님.
전, 저 스캐너 좀 먹어보고 싶다, 근데.
먹었어요.
스캔을 스캔을 했을 때 infected라고 말하면은 그 사람을 잡자고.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러면은 확률이 줄잖아. 둘 다 죽이면은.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이해됐죠? 이해됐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스캔에서 innocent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원래 근데 그렇게
어?
카메라 몇 명이에요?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았으면 됐어. 알았으면 됐어.
근데 원래는 안 죽이는 게 정상 아니에요.
응. 아니 infected라 그러면은 잡아야지 둘 다.
아,
야 왜 문을 닫아?
아, 내가 먹어야
야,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여기 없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 손, 손.
손, 손, 발, 손,
크로네코님
손 손.
손,
있고, 배민 있고, 오드님 있고,
어디 있어?
선, 선.
크크맨님 있고, 에이, 데빌리씨님 또 범인이네.
데빌리면 저기 저기 건너편에 있어요.
데빌님 또 범인이네.
저 지금 아이템 먹었어요. 스- 스캐너. 뭐야? 저거 뭐.
아 혈액팩 혈액팩 드셨다고요?
트럭팩, 아, 변신하시려고
아니, 그거, 그거.
빰,
밤에.
레이더 모양.
빠밤, 빠밤. 어디 계셔요?
레이더 모양이 뭐죠?
어디 계셔?
트래커요.
아, tracker, tracker. 저, 저, 여기
어?
없는데 있다고 하면 더.
길을 잘 모르긴 해요.
여기,
제가
야, 야, 잠깐만!
아시죠?
처음이라서. 처음이 아니라, 뭐야.
방금 우리 지나온 길에 혈액팩 하나 없었어.
어, 어, 지나온 길?
어.
배민입니다.
아니, 나 말고, 이제,
어?
배민이 또 되도 되도
이게, 진짜.
어?
되도 않는 또 선동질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저 뭐야, 일로, 일로, 일로. 예, 밝은 대로, 밝은 대로.
가르쳐줘도, 이씨.
저거, 복, 복도 있는데,
잠깐만. 방금 전에 배민님 대단한 선동질을 혹시 킁킁맨님이십니까?
둠치, 둠치, 둠, 둠치. 둠치.
누구세요?
아 아니요.
저, 저, 저 감았습니다. <laughs> 저, 저 감았어요.
카메라 있다.
뭡니까?
킁킁맨님?
말해봅시다!
감았습니다. 자, 감았거든요. 냄새가 나거든요.
카메라에게 저거 tracker.
야, 같이 있어. 같이 가, 같이 가. 우와!
가요.
꼬, 꼬. 제일, 제일 늦게 온 사람.
일단 올라가, 올라가.
한 명 없다. 둘, 넷, 둘,
오디디, 오디디 카메라 들고 왔는데 이거 범인이라서 어떻게든 카메라 먹고 자기가 카메라 안 만지려고.
아니요, 저희 여섯 다 있어요.
둘. 아, 다 있네.
저 쿠로네코님이랑 같이 있었어.
빠밤.
그럼 둘이 범인인가?
스캐너, 스캐너 어디 있어? 스캐너 찾아.
빰, 빰,
Tracker?
님들 이때까지 스캔 우리 못 먹었어요?
빰,
네, 아까 저, 전 지역에 있었는데 못 먹고 왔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스캐너, 여기 스캐너.
빰.
아, 누군가 방해했나?
여기 샷건이 있는데.
잠깐, 잠깐, 잠깐.
샷건? 어디, 어디?
저 혼자 못 먹.
오케이, 제가 갈게요. 어? 누가 저거 레버 내렸다, 레버 내렸다.
여기 여기 문 열었잖아.
누가, 누가 레버, 레버 내렸어?
내가 샷건 먹었어, 샷건 먹었어.
데비님이 샷건 먹었어요.
레버 내렸다.
샷건 먹었어.
방금 레버 내렸다 하신 분?
데빌리시님이랑 나랑 같이 샷건 먹고 왔어요.
아니, 본인이시죠? <laughs> 본인이 내렸잖아요.
이, <laughs> 이번에 자꾸 선동하시는 것 같아.
완전 것 같아.
<laughs> 본인이 내렸잖아.
누가, 누가?
아니, 아데드 아니야, 아데드 아니야.
아니, 왜 자꾸 선동을 하시는지 이번 판? 유독 선동 많이 하시, 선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닌가?
누가, 누가?
떨어지면 안 돼.
Innocent니까.
떨어지면 안 돼.
전 innocent니까 선동하지 말해.
아, 나 shift 누르고 얘기하고 있었어, 씨. 누가 선동해, 누가?
이 중에 범인이 있어.
데드님이 자꾸
데블리시님 같은.
응.
제가 선동하고 있는데,
선동하시는데?
데블린 같아, 데블린 같아.
왜냐면 저는
제가 선동하고
이거
죽일 게 없는 다수의
있는데.
저한테
<laughs>
편이거든요.
퉁퉁맨님 조사했어요, 제가 지금.
제가. 어.
네.
범인이죠.
퉁퉁맨님 조사해서 infected 나왔어요.
자, 저 죽이십시오.
역시
잡아, 잡아, 잡아!
죽이세요.
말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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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저 죽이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야, 아니지, 야, 지금 도망쳐야 될 거 아니야.
킁킁맨님이야 근데? <laughs> 모르겠어.
내가 말했지.
밤에는 투표
말했잖아요. 말했잖아요.
킁킁맨님이야?
못하는 거 아니에요?
범인이라고.
밤에 투표할 수 있어?
아, 왜 싸요? 아, 저 왜 싸요? 저 왜 싸요? 저 왜 싸요?
나, 나, 나 왜 써?
퉁퉁맨님이 쏜 거예요, 퉁퉁맨님이
어 뭐야? 뒤에 누구야?
밤에 투표할 수 있어? 야, 도망쳐, 도망쳐.
아, 범, 괴물 괴물 누구야?
뭐 왔다, 뭐 왔다.
왔대, 왔대, 왔대. 근데 킁킁맨님 일단 범인입니다. 제가 맹세 한다 그랬죠?
아, 저 왜 싸요?
야, 괴물이, 야, 괴물 둘 다 있잖아, 지금. 도망쳐, 도망쳐, 빨리
아,
네, 괴물 둘 다 변신했고 저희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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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데블리시님이 저 쐈어요.
죽었어요.
데블리시님이 저 왜
저 지,
안 죽었다고요?
쏴요 하면서 저 쐈어요.
지금 올드드님 범인이에요. 저 지금 쓰러져 있어요.
아니, 데블리시님이 저, 저 죽었어요.
죽었어.
데블리시님이 저 죽였어요. 데블리시님이 저 죽였어요.
누가 죽였다고?
오드드님하고 그러면은 킁킁맨님이다.
누구? 누구?
오드드님하고 킁킁맨님이야. 나, 나 어떻게, 나 사람 살려. 나 혼자밖에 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잠깐만, 나도, 나, 나도, 나도 살았어.
어, 저 살았어요. 아직 살았어.
베이님 뭐예요?
저 아직
아니야,
베이님 뭐예요?
살아있어요.
아니야, 킁킁맨님 그거야.
베이님, 베이님은 사람이야.
킁킁맨님 그거야.
범인이야.
뭐야? 뭐라 그러냐, 그거.
뭐, 뭐, Infection.
그, 그, 자, 자살자, 자살자란다. 뭐냐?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자살자는 뭐야?
<laughs>
Infected. Infected.
야, 모이, 모입시다, 일단. 킁, 아, 아데드님, 빨리, 빨리.
Infected. 말 똑바로 해, 말 똑바로 해. 뭐라고?
뭐야, infected.
뭐라고?
자살자.
아니,
자살자가 아니고.
어, 배미님, 배미님.
어, 왜, 왜, 왜?
저, 저기에서 다 죽을라, 죽을라 그래요.
어딨어? 아, 아, 왜 쏴, 왜 쏴? 나 이십 남았다. 쏘지 마라.
크로네코님 막 쓴다.
아!
크로네코님 막 썼는데?
이씨? 말도 없이 싸워.
퉁퉁맨님 제가 infected라고 말했고요.
어.
개미님 퉁퉁맨님이랑 같이 있는 거 봤어요, 제가.
언제? 아, 올라올 때?
둘이 안 싸우더라고요. 제가 퉁퉁맨님 범인이라고 얘기를 한 뒤에
아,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나 죽었어.
어, 킁킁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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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킁킁맨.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킁킁맨 범인이야. 킁킁맨 방금 나 쐈어. 나 쐈어. 킁킁맨 죽여야 돼. 킁킁맨 죽여. 변신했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아이고, 아이고. 나 죽었네.
아, 맞잖아, 맞잖아.
나 이렇게 죽네. 나 이렇게 죽네.
살려줘, 살려줘. 크로네코님.
저, 저도 살렸어요.
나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살아나.
나 안 움직여. 버그, 아, 버그. 아, 버그.
아이고, 나 죽었다.
버그 걸려서 안 살아나더라고요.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왜 나를 선동한 거야? 나, 나도 죽었는데.
바이바이바 킁킁매님이라고 하네. 킁킁매님 방어 기제
<laughs> 서로 선동했어.
내가 퉁퉁매님이라 했잖아요.
느꼈어. 그러니까 딱 말하는데 방어 기제가 처음부터 난 느껴졌어. 사람 내가 이 선동하려고 장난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어? 어쩌고저쩌고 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막 이렇게 방어 기제가 느껴졌어.
박사님 나셨네.
아유, 좀 억울하다.
박사님 나셨어. 아이고, 박사님이요. 아,
아, 어... 아, 억울하다.
<laughs>
<coughs> 아, 방금 딱 감 왔는데.
아, 왜 서로 범인이라고. 서로 쓰러져 있는데 나보고 죽었다.
너무 아까.
서로 범인이라고.
근데 아까
서로 쓰러져 있는데 나보고 죽었다.
오디디님이 범인이라고 한 사람은 누구예요?
아, 제가 그랬는데 서로 쓰러진 거야, 알고 보니까.
개미님이었나? 개미님이 오디.
나다. <laughs> 끙. 아, 뭐, 벌써 시작하네? 거의 논스톱이네, 이거.
서로 쓰러져 놓고, 아, 데빌리님이에요, 올드님이에요, <laughs> 그러는 거야.
안녕하십니까.